미국 국기 성조기의 크기별 특징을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응원 깃발을 포함한 다양한 사이즈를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자유와 희망을 상징하는 성조기 90x60cm 크기로 만나보세요. 선명한 색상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여러분의 공간에 활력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이 특별한 미국 국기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심플에스 미니 응원 깃발 세트, 손태극기와 성조기 혼합 10개. 58% 놀라운 할인가로 14,700원에 만나보세요. 35,000원 상당의 깃발 세트를 득템할 기회. 응원, 축제, 행사 어디든 함께하세요. 3위입니다. 미국을 응원하는 멋진 성조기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35x90cm 크기로 여러분의 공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24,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자유와 희망을 상징하는 성조기 90x135cm 크기로 만나보세요. 선명한 혼합 색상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랫동안 펄럭이는 성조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14,000원의 멋진 미국 국기를 소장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애국시 지레인 애국 성조기 미니 손 천수기를 39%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5개 묶음으로 넉넉하게 성조기 1개 포함. 아름다운 성조기로 당신의 공간.